오늘은 2025년 1월 20일부터 7월 16일까지 삼성전자 주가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장중이며 이 구간에서 주가가 어떻게 흘러왔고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차근차근 짚어드릴게요. 먼저 주가 흐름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 구간에서 삼성전자의 최저가는 2월 3일 50,800원이었습니다. 이후 주가는 점진적인 반등세를 타기 시작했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도 저점은 꾸준히 높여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최고가는 7월 4일 64,700원이었고요. 현재가는 64,000원으로 최고가 대비 소폭 하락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 측면에선 1월 31일이 눈에 띄는데요. 이 날은 약 4,218만 주가 거래되면서 단기적 이슈성 매물 출현 혹은 기관이나 외인의 대량 매수 또는 매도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이후에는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안정세를 보이다가 7월에 들어서면서 다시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과 거래량이 함께 움직일 때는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높아졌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이동평균선 중심으로 흐름을 보죠. 현재 차트엔 5일선, 21선, 60일선, 121선이 함께 표시되어 있는데요. 3월부터 5월 초까지는 주가가 이동평균선 사이를 오르락내리락하며 박스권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 구간은 방향성보다는 단기 매매 중심의 횡보 장세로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6월 중순을 기점으로 5일선이 21선을 골든크로스로 상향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이 생겼습니다. 특히 5일선과 21선이 나란히 위쪽으로 정렬되고 주가가 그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현재 주가는 5일선 위에 있고 21선도 가파르게 상승 중이며 60일선과 121선도 장기 우상향 흐름으로 전환 중이기 때문에 중기적 상승 추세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봉차트 형태를 보면 최근에는 양봉 비중이 확연히 높아졌고 특히 장대 양봉 출현 이후 이탈 없이 상승세가 유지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강세장에서 자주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매수세가 탄탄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7월 초 잠깐 음봉으로 조정을 받는 듯 했지만 바로 다음날 양봉으로 반등하면서 고점 저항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왔죠. 현재 가격은 64,000원이고요. 직전 고점인 64,700원에 근접한 자리입니다. 이 구간은 심리적 저항선이 강하게 형성돼 있는 위치라 돌파 여부가 중요하겠습니다. 만약 이번 주 안에 64,700원을 돌파하고 종가 기준으로 안착하게 된다면 다음 저항선은 66,000원 부근이 될 가능성이 크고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해 보입니다. 반대로 돌파에 실패하고 다시 63,000원 이하로 밀린다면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겠죠.
이제 거래량 분석도 함께 보겠습니다. 거래량은 가격 상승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데 매우 중요한 지표인데요. 최근의 상승 구간에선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면서 가격과 함께 올라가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오르는 구간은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도 신규 매수세가 동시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7월 4일과 5일에는 강한 양봉이 나왔고 거래량도 잘 따라와 줬기 때문에 overshooting 없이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진 점이 인상적이었고요. 이런 구조는 투기적인 매매보다는 기관이나 외국인의 순매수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보조 지표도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MACD입니다. 6월 중순 이후 MACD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그 뒤로도 확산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요. 이건 추세 전환 초기 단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흐름이고요. MACD 히스토그램도 양봉을 유지하면서 추세 강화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RSI, 상대강도 지수인데요. 현재 RSI는 70선 근처까지 올라온 상태고 과매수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 30 이하면 과매도로 해석되지만 강한 상승장이 지속되는 경우엔 RSI가 70 이상에서 오래 유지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보다는 오히려 강세 지속 가능성을 시사하는 흐름이라고 보입니다. 스토캐스틱 지표도 유사한 흐름입니다. 빠른 선과 느린 선 모두 80 이상에서 수렴하고 있고요. 이건 단기적으로는 살짝 피로감이 있을 수 있지만 하락보다는 횡보나 눌림목 가능성이 더 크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차트 패턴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명확한 상승 추세선 위에 놓여 있고 이전 저항이었던 61,000원 부근을 강하게 돌파한 뒤 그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건 이중바닥이나 cup and handle 같은 추세 지속형 패턴과 유사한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5월 중순 이후부터 나타난 완만한 상승 곡선은 고점을 계속 갱신하며 우상향을 유지하는 매우 이상적인 움직임입니다. 지금 이 64,000원대에서 거래가 집중되는 구간은 다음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위한 에너지 응집 구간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요. 하락 전환의 명확한 신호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삼성전자 주가는 기술적 분석상 상승 추세가 분명하고 단기적으로는 조정보다는 돌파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이동평균선 정배열, MACD 골든크로스, 거래량 증가, 주요 지지선 안착 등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다수 포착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다음 저항선 돌파 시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국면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가장 눈에 띄는 노란색 글씨, 세력 종목 비밀 전략, 뒤에 달랑 종소리 아이콘만 있다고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릴 진짜 기회에 대한 입구거든요. 오른쪽에는 빨간 체크 표시 두 개가 보이시죠?
첫 번째는 종목 호재 요인, 두 번째는 사칭 주의입니다. 저는 지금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분이 꼭 확인해야 할 핵심 팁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알아보는 곳이라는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세 가지 연락수단이 있습니다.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찾던 비밀 종목과 비밀 전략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종목 추천 글과 영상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종목, 즉 대량 매집과 대량 매도가 발생하는 구간을 포착할 수 있는 정보는 극소수만 알고 있죠. 우리는 오늘 여기서 그 극소수 중 하나가 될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단, 단순히 종목명을 나열해주고 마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 서비스는 여러분 개개인의 투자 성향과 자금 규모, 목표 수익률을 고려해 맞춤형 비밀 전략을 설계해드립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종목 호재 요인이라는 체크 표시 옆에 커다란 붉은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이게 핵심이다 라고 강조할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호재는 공시나 뉴스가 터진 직후가 아니라 그것이 실제 매집 세력의 움직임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어떤 기업이 대규모 설비 투자를 발표했다고 가정해보세요. 대중은 단순히 설비 투자 발표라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반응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설비 투자가 실제 가동이 시작되기 전까지 기관과 외국인이 어느 정도의 물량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었느냐 하는 겁니다. 저희는 자체 개발한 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이 숨은 매집 구간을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접하는 순간은 이미 세력의 매집이 본격화된 시이죠. 이 정보를 기반으로 종목을 담으면 단순히 뉴스 따라가기만 하다가 뒤늦게 뛰어드는 투자자와는 차원이 다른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어떻게 이 비밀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바로 지금 화면 왼쪽에 연락 수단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은 비밀 종목 알려주세요 라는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보내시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와 함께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까지 표와 차트로 깔끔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사칭이라는 함정에 빠지면 곤란하겠죠? 바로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사칭주의 체크 표시를 여러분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합니다. 요즘은 누구나 채널을 만들고 누구나 아이디를 도용해서 저는 전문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만의 공식 연락수단은 반드시 이 세 가지뿐입니다. 이 외의 번호나 아이디로 무료 전략을 제공한다고 연락이 온다면 절대로 응답하지 마시고 즉시 차단해주세요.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정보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받게 될 리포트는 매주 발송됩니다.
월요일 시장 개장 전에는 이번 주 유망 세력 종목 top3 리스트를, 그리고 목요일장 마감 후에는 세력 매집 현황 및 주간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종목별 차트와 매집 물량 그래프, 호재 뉴스 요약, 그리고 손절 익절 설정 가이드라인까지 모든 것을 100% 무료로 지원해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휴대폰 메시지 창을 열고 비밀 종목 알려줘 라고 보내는 것뿐입니다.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치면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남들은 이미 세력 매집 구간에서 수익을 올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세력 종목 비밀 전략은 결코 몇몇 전문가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을 줄여드리는 역할을 저희가 맡을 뿐입니다. 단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체계적인 수집한 다음 분석, 그리고 검증, 마지막으로 실행까지 한 번에 지원하는 풀서비스를 지금 바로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비용 한 푼 들지 않습니다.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문구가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줄 약속이자 저희가 드리는 확실한 혜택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 세 가지 중 편한 곳 하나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비밀 종목 알려줘 라고 한 줄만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수준과 자금 규모에 맞춘 세력 종목 비밀 전략 리포트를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지금 행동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전자의 최근 이슈들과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첫 번째 컷에서는 2025년 상반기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자세히 다뤘다면 이번에는 실제로 시장에서 삼성전자를 둘러싼 환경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흐름이 향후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부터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2025년 들어 삼성전자를 둘러싼 가장 큰 변화는 단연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회복입니다. 2022년부터 이어진 반도체 불황은 2024년 중반을 기점으로 회복 조짐을 보였고 2025년 상반기에는 본격적인 turnaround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AI 수요 확대와 맞물려 HBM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 부문에서 SK하이닉스에 비해 상대적으로 늦은 출발을 했지만 2분기부터는 고객 확보 및 생산 속도 측면에서 점차 따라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소식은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AI, 반도체 고객들과의 공급 논의에서 본격적인 계약 체결 단계에 들어섰다는 점입니다. 일각에서는 2025년 하반기부터 삼성전자의 HBM3E 납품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실제 6월 말부터는 관련된 구체적인 공급 일정이 내부적으로 조율되고 있다는 언급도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파운드리 사업도 의미 있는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TSMC와의 격차를 좁히기 위한 기술 투자와 고객 유치가 본격화되면서 퀄컴, 테슬라, 그리고 최근에는 아마존까지 차세대 AI 칩 생산 파트너로 삼성전자를 고려 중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죠.
5월과 6월 사이에는 미국 내 생산 라인 확장 계획도 공개되었고, 이를 통해 IRA, 즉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제 혜택까지 연계된 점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디스플레이와 스마트폰 사업 관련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글로벌 OLED 시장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 최근에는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에도 불구하고 기술 격차를 통해 프리미엄 라인 수익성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이 향후 출시할 아이폰 모델에 적용될 OLED 패널 일부를 삼성에서 독점 공급받는다는 보도는 삼성의 기술력과 고객 유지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로 꼽힙니다. 스마트폰 부문에서는 갤럭시 S25 시리즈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형성되고 있는데요. 이 제품군에는 자체 개발한 AI 칩셋 일부 적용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으며, 기존 엑시노스 시리즈보다 훨씬 향상된 전력 효율성과 연산 성능이 탑재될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스마트폰 사업의 수익성 개선이 이뤄질 수 있다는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자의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AI 반도체 시장, 둘째는 파운드리 및 생산 인프라 확장, 그리고 마지막은 주주 환원 정책과 실적 안정성입니다. 먼저 첫 번째 축인 AI 반도체 시장을 보면 앞서 언급한 HBM, 고대역폭 메모리뿐 아니라 삼성전자는 자체 AI 연산 프로세서 개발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내 AI 반도체 TF가 공식 조직으로 전환되기도 했고요. 이건 단순히 수요 대응이 아니라 기술 주도권 확보에 나서겠다는 전략적 전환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AI 반도체는 단기 이익보다는 장기 산업 주도권 확보가 훨씬 더 중요한 시장이고, 삼성은 이 흐름에서 뒤처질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설계, 생산, 고객, 유치 전 부문에 걸쳐 대규모 자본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축은 파운드리 사업과 생산 인프라입니다. 최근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의 완공 시점이 공식화되면서 삼성의 북미 생산 거점 전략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생산 설비가 아니라 전략 고객을 위한 맞춤형 공급 체인 구축이라는 큰 목적이 있는 곳인데요. 이를 통해 글로벌 경쟁력 강화는 물론 정치적 리스크 분산까지 함께 도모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최근 발표한 GAA 기반 2나노 양산 로드맵 역시 업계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향후 3년 안에 TSMC와의 경쟁 구도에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이고, 성공적으로 구현된다면 삼성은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축은 주주 환원과 실적 안정성입니다. 삼성전자는 2024년 연말부터 2025년 초까지 중간 배당 규모를 확대했고, 자사주 소각도 일부 단행하면서 주주 친화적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런 행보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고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중장기 보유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 측면에서도 2025년 1분기와 2분기 모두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반도체 부문 흑자 전환과 함께 급격히 개선됐고 하반기에는 메모리 ASP 상승과 파운드리 수율 향상이 겹치면서 더욱 견조한 실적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증권사에서는 삼성전자의 2025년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를 60조 원 수준으로 상향 조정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전년 대비 70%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자, 그럼 지금의 흐름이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종합해 보겠습니다. 우선 시장이 가장 주목하는 건 AI 수요 확대에 대한 삼성의 대응 속도입니다. 이 부문에서 기술적 신뢰성과 공급 안정성이 동시에 입증된다면 2025년 하반기부터는 현재 주가 레벨에서 또 한 단계 상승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64,700원을 중심으로 한 기술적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다음 목표가는 68,000원에서 7만 원 사이의 박스권으로 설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 예를 들어 미국 금리 정책, 지정학 리스크, 반도체 재고 변동 같은 외생 변수에 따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 이슈를 제외하고 보면 삼성전자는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까지 중장기적 우상향 흐름에 진입할 수 있는 기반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반도체 경기 회복과 AI 수요 확대라는 시장 환경의 중심에서 기술력과 생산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전략을 통해 다시 한번 글로벌 초격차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 구간이 있더라도 이 흐름이 꺾이지 않는다면 지금은 단순한 매수 타이밍을 넘어서 전략적 투자 기회로 해석할 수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지금 코스피, 코스닥 시장은 변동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엔 우량주만 들고 있어도 10%에서 20% 수익은 기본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2차 전지, 반도체, AI, 로봇, 방산 등 뉴스에서 다루는 종목은 이미 고점 찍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정보가 대중에 퍼질 때쯤이면 이미 세력이나 프로 투자자들은 다 팔고 나간 뒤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항상 그 뒤를 따라가니까 늘 고점에 사고 저점에 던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현재 글로벌 경제는 여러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매우 불확실한 시기입니다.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압력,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투자자들의 불안감은 커져가고 있죠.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장기적 시야를 가지고 종목을 선정하는 전략이 더욱 중요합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펀더멘탈이 탄탄한 기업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IT와 친환경, 그리고 소비자의 분야가 향후 성장 모멘텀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며 반도체 및 AI 관련주는 여전히 주목할 만한 투자처로 꼽힙니다. 다만 변동성이 커지는 만큼 철저한 리스크 관리도 반드시 병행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에선 속도가 돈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자만이 기회를 선점합니다. 오전 9시 7분 저희 구독자 전용 문자 서비스로 급등 예상 종목 한 가지를 보냈습니다. 그 종목은 개장 후 20분 만에 12%, 그리고 장중 최고점 기준 27.4%까지 상승했습니다. 그 문자 돈 내고 받은 게 아니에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처럼 그냥 구독하고 문자만 보냈을 뿐입니다. 한 구독자분은 300만 원 단타로 들어가서 하루 만에 80만 원 이상 수익 보셨다고 직접 연락 주셨어요. 물론 수익 인증도 받아놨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 하셨어요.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이제는 문자만 기다리게 됩니다. 그만큼 정보의 속도가 중요하다는 걸 몸으로 체감하신 거죠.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아니, 왜 이런 걸 공짜로 알려주지? 무슨 의도가 있는 건 아닐까? 정당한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이건 광고도 유료 리딩도 아닙니다. 저희는 시장에서 오랫동안 투자 경험을 쌓은 전문가 팀입니다. 정보의 가치, 분석의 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그걸 돈으로 환산하는 게 아니라 신뢰를 쌓고 커뮤니티를 만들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장기적 기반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성장한 개인 투자자들이 저희와 같이 종목 리서치를 하기도 하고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같이 고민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히 종목만 주고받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진짜 정보 생태계에 입장할 수 있는 출입문인 셈이죠. 보시는 이 이미지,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 단 몇 퍼센트만이 이 기회를 잡으실 겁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지금 급등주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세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입니다. 회원가입도 이름도 계좌도 안 묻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정보의 중심에 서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죠? 대장주, 급등주, 개별 테마주. 이런 키워드에 한 번이라도 관심 있었던 분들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단 한 통의 문자, 단 10초의 행동이 당신의 내일 수익률을 마이너스에서 30% 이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문자 보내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알림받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어떤 종목이 시초가 갭상승이 나올지, 오늘 오후 어떤 테마가 미리 잡힐지, 우리는 항상 뉴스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뉴스는 결과를 알려줄 뿐입니다. 투자는 예측이 중요합니다. 예측하려면 데이터와 분석력, 그리고 무엇보다 타이밍 정보가 필요하죠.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이 선택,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 투자자로 올라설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지금 주식시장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은 피하기 어렵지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섹터에 주목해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기술 혁신과 친환경 산업이 미래를 이끌 핵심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섣부른 판단보다는 체계적인 분석과 꾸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 끝나면 문자 한 통만 보내보세요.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주 세 글자만 보내면 내일 아침 시장을 이기는 비밀이 여러분 손에 들어갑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하니 이 점 참고 바라며 주식은 누가 아는가의 싸움입니다. 먼저 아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만이 돈을 법니다. 여러분의 그 10초 결코 헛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수익률로 증명해보세요. 함께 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될 핵심 포인트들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수익 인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투자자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